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분노는 자신을 태우는 불씨이다. 집착은 고통을 낳는다. 현재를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친다. 사랑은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시작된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에서 찾아라. 좋은 생각이 좋은 삶을 만든다. 마음의 평화가 최고의 성공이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라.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 모든 고통은 변하기 마련이다. 욕심은 고통의 씨앗이다. 침묵은 가장 강력한 대답이다. 분노는 이해의 부족에서 온다. 마음을 비워야 지혜가 들어온다. 걱정은 내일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 고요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라. 자기 자신을 먼저 이해하라. 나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내려놓아라. 모든 것은 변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작은 일에도 감사하라. 삶은 거울과 같다. 좋은 친구는 큰 복이다. 오늘 하루를 잘 살면 그것으로 족하다. 모든 것은 연기연결로 이루어진다. 작은 선행이 큰 복을 만든다. 타인을 미워하지 마라. 아집은 불행을 부른다. 겸손함이 나를 높인다. 단순한 삶이 행복을 부른다. 탐욕은 끝이 없다. 좋은 습관이 나를 만든다. 나쁜 습관은 작은 틈에서 시작된다. 매 순간에 감사하라. 고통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삶은 항상 배움의 연속이다. 현재를 놓치지 마라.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 사람은 모두 고통을 가지고 있다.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라.
남의 잘못을 쉽게 판단하지 마라. 타인을 비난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라. 남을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이다. 다른 이의 고통을 외면하지 마라. 타인을 존중하면 존중받는다. 미움은 미움으로 풀리지 않는다. 이해는 모든 다툼을 푸는 열쇠다. 나의 말을 주의하라. 나쁜 말보다 침묵이 낫다. 화내기 전에 상대의 입장을 보라. 모든 이에게 배울 점이 있다. 세상은 내가 보내는 에너지를 반영한다. 적을 만들기보다 친구를 만들어라. 다툼은 결국 자신을 해친다. 용서는 자신을 위한 것이다. 다름을 인정하라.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라. 칭찬은 기쁨을 준다. 나의 행동이 나를 말해준다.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 단순함 속에서 행복을 찾으라. 자존심을 내려놓아라. 삶은 내 선택의 결과이다. 매일 새로운 시작이다. 자신을 탓하기보다 스스로를 성장시켜라. 나쁜 생각은 마음을 병들게 한다. 작은 기쁨을 소중히 여겨라. 실패는 새로운 시작이다. 인내는 강자의 덕목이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배움은 끝이 없다. 감사는 행복의 씨앗이다. 삶은 길고 짧음이 중요하지 않다. 현재를 즐겨라. 삶은 과정이다. 결과가 아니다. 지나친 욕심은 결국 해가 된다. 진리는 단순하다. 집착을 놓아야 자유를 얻는다. 나를 먼저 깨우치라. 스스로를 사랑하라. 매 순간을 수행하라. 욕망을 줄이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정직은 최고의 덕목이다. 항상 깨어 있으라. 수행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내면을 들여다보라. 스스로에게 정직하라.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비움은 채움이다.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라. 고요함 속에 답이 있다. 욕심은 어둠이다. 마음을 깨끗이 하라. 매 순간을 수행의 기회로 삼으라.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라. 나를 바로 세우는 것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다. 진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 스스로를 이겨내라. 삶의 목적은 깨달음이다. 모든 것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 사랑과 자비는 세상을 치유한다. 고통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다. 깨달음은 스스로 얻어야 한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깨끗이 하라. 지금까지 불교신자와 함께하는 부처님의 말씀 108개를 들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